됐습니다. 예, 됐어요. 그 먹기 힘들다던 flare gun, 오늘 두 번째 flare gun입니다. 이번 flare gun은 진짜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빌어먹을 <laughs> 제가 이번 판은 여러분들에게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. 아, 차도 있네요. 일단 연막 최대한. 야, 벌써 43명밖에 안 남았습니다. 연료통 두 개 한 다음에 flare gun으로 그냥 두 개를 끌고 가버릴까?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아니? 일단 한 여기 근처까지 갔다가 좀 바로 flare gun 써봐야겠다. 지금 불러도 되나? 오나요? お願いします? 야, 여기서 부르자! 어차피 교전도 많이 안 하겠는데. 이렇게 가. 어차피 연료통 두 개야. 그냥 싸울 때 총 한 196발이면 되고, 수류탄 하나 있고, 연막탄 5개면 충분하고, 뭐. 이거 악기똥 될 것 같아요. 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. 와, 갈 길이 머네. 자, 잘 가야 된다. 아, 가다가 엎어지지만 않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아, 솔로 하면 이게 내구도가 약해요? 아, 그런 게 있어? 긴 여행 되셨죠? 자, 편안하게. 아. 아이고, 저런. 나 뭐함? 왜 안 맞는 거야? 이상하다. 쟤 저기 있어요. 와, 안 맞네. 아니, 뭐야. 나가면 뒤진다, 진짜 저거. 뭐? 왜 나한테 flirting하는 거야? 야, 노란색 꿀벌 뭐해? 저기 안 쏘고 저걸 냅둔다고? 와, 쟤 완전 땡 잡았네. 뭐야? 아, 나 너무 심한데? 야, 꿀벌 가서 어글 좀 끌어봐봐. 하나 더 싸워봐. 삶을 포기했는데요? 걔네들 저기 싸우라고 일로 가자. 야, 꿀벌 여기 있어! 처리해! 꿀벌 쟤 저기 있어! 처리해! 야, 너희 둘이 싸워! 맞서 싸워! 맞서 싸워! 꿀벌! 빨리 싸워! 빨리 싸워! 녀석들 싸우란 말이야! <laughs> 야, 이거 재밌는 상황이 펼쳐지겠다.
사운드 들어 너희. <laughs> 야, 사운드 들어 서로. 너희 사운드 들리잖아 서로. 야, 나를 사이 두고 뭐 하는 거야? 나를 사이에 두고 아니 뭐 하는 거야? <laughs> Nice! Adiós! 아, 드디어 치킨 먹었네. <laughs> 로비로 나가, 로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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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비로. 아니, 이것도 전략이에요, 선생님. 이거 탈출 게임에. 오늘 미션을 7개 받았는데 딸랑 2개 성공했어. 아, 진짜 개재밌었어. 일단 연료통 2개 판단 미쳤고, 근데 솔직히 내 자신에게 좀 화가 난 거는 아까 그 검은 색깔 걔를 못 잡은 게 너무 화가 났습니다, 제 자신에게. 이거 오고 있었다? 어, hi. <laughs> 눈 마주쳤어. 이게 개웃김. 와, 진짜 개웃기네. 와. 아, 그 꿀벌 어디 갔냐? 얘도 삶을 포기했어 이제. <laughs> 파쿠르도 실패했고요. 일단 들어왔는데 귀머거리가 됐고요. 자, 떨려요. 19번 선수. 자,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요 지금. 19번 선수. 자, 어디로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. 자기장은 좁혀지는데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. 어, 잠깐만. 와, 근데 와, 진짜 안 보이긴 하다. 와, 근데 얘가 끝까지 오래 남긴 했구나 결국엔. 정말 무서운 판이었어 얘네들 입장에서는. 나는 이제 탱크라서 여유 있었지. 나는 얘네들이 나 쏠 줄 알았거든? 근데 끝까지 안 쏘네 얘네들이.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사운드를 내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사플이 안 돼. 진짜 무서운 거야 얘네들한테. 여기서 일부러 사운드 껐어. 와. 아, 꿀벌이 여기까지 버텼었구나. 야, 꿀벌 니 진짜 엄청 오래 살았다 생각보다. 이걸 어떻게 해야겠다. 하지만 어림없는 볼. 갑자기 들이박죠. 12번 선수 또 눈치를 봐요. 오는 거 아니야? 오는 거 아니야? 자, 눈치 보고 있어요. 또 사운드를 끄니까 절로 가면 자기장 아픈데. 어, 좁혀지는데. 아, 아파요. 아파요. 결국 두 사람끼리 싸우고 <laughs> 나는 얘 잡고, 근데 나는 가만히 있고 침착하게 구상을 빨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자기장이 끝났거든. 이게 바로 어부질이지. <laughs> 나 얘 시점이 너무 궁금해. 아, 뭐야. 너무 맛있었다 론도. 아, 너무 재밌게 했다. 결국 5시에 남자네. 항상 5시에 치킨 먹는 것 같던데. 아, 너무 재밌었다. 아, 이 맛에 하지. 진짜 오늘 너무 많이 죽었는데. 얼마나 많이 죽었냐 나. 근데 확실히 BRDM을 먹냐 안 먹냐가 난이도가 확 내려가긴 하네요 진짜로. 진짜 최고의 차야. 나중에 차 콜라보 하면은 차 한 대 뽑아보겠습니다.